샬롬, 월요일 잘 시작하셨죠? 요한계시록 묵상일지 1일차입니다. 매일 성경 녹음 이후에 정말 오랜만에 녹음인데요. 우리 함께 요한계시록 1장 1절부터 8절까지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. 요한계시록은 이제 헬라어로 아포칼립시스, 좀 익숙한 단어시죠. 이 뜻이 숨겨진 것을 벗긴 책입니다. 숨겨진 것을 벗긴 책. 이 책은 이제 밧모섬이라고 하는 곳에 유배되어서 옥살이하고 있었던 요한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환상을 보여주시는 그 책입니다. 특별히 요한계시록 오늘 본문 1장 1절부터 8절은 요한계시록 전체 프롤로그에 해당하는 일종의 서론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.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? 계시록 그 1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은 이 요한계시록의 제목, 또 순서, 이렇게 내용들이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. 핵심은 이거예요. 요한계시록은 요한의 계시가 아니라 요한이 예수님께 받은 계시라는 거예요. 예수님이 주신 계시. 당시 이제 소아시아, 터키 지역에 살던 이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두 가지, 이 핍박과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, 이 두 가지에 시달리고 있었거든요. 로마 황제 숭배를 거부했기 때문에 엄청난 핍박과 박해를 당하면서 살았습니다. 그리고 교회 내 침투해 있는 거짓 선지자들 때문에 교회 굉장히 혼란스러웠어요. 그래서 이 상황에 굴복해서 타협하지 않도록 이 요한에게 하나님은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첫 번째로 위로해 주시고 용기를 보여주셨습니다. 하나님이 이 보여주신 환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땅만 바라보지 말고 하늘을 바라보도록 요구하는 건데요. 또 나아가서는 이제 장차 앞으로 그 미래에 일어날 하나님의 일하심을 좀 바라봐라. 현실에 매몰되어 있지 말라. 이 계시록의 메시지를 듣는 사람이 복이 있는 자다라고 3절에서 얘기합니다. 말씀 읽고 듣고 지키는 자, 이 사람이 진짜 복이 있다. 그러면서 4절과 6절에서는 이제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, 그들에게 인사말하고 송영, 그 성경에서 이제 송영, 이게 좀 무슨 말인지 아셨어요? 송영? 이 송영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라는 그런 기도문인데요. 오늘 보면 이 4절과 6절에서 수신자들에게 격려해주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.
이 당시 도미티우스 황제 치하에서 지금 초대교회 성도들이 너무 힘들었어요. 복음은 정말 쓸모없어 보이고, 그리고 교회는 너무 무능했고, 그러니까 예수님이 진짜 살아계신가? 이 로마라고 하는 이 악의 총체를 꺾을 힘이 지금 전혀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어땠을까요? 점점 상황은 암울해지고 가장 중요한 꿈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. 이때 사도 요한도 복음 전하다가 유배가 됐고요. 바로 이 순간 하나님이 회복하셔야 하는 것은 꿈이었습니다. 꿈. 환상으로 교회의 꿈을 회복시켜 주세요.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? 삶이 힘들고 지친 것도 있지만 꿈이 사라져버린 게 진짜 힘든 거 아닐까요? 오늘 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의 꿈을 회복시켜 주십니다. 마치 눈앞에 보이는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, 그리고 지금 이 시대가 현세주의, 부자 되고 병 낫고 성공하고, 그런 기독교, 그런 예수가 아니라 진짜 역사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소개하는 거예요. 그래서 4절부터 6절까지 성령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 이후에 7절에 예수님이 오신다. 근데 이번 예수님의 오심은 초림 예수님과 좀 달라요. 십자가 지시러 오신 예수님은 어린 양으로 좀 무기력하고 굉장히 연약해 보이는 모습으로 섬기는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재림은 다릅니다. 재림은 구름 타고 오십니다. 강한 어떻게 보면 군사적인 이미지, 전쟁의 이미지를 띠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이 계시록을 읽는 성도들에게 위로가 됐던 거는, 로마에게는 이게 심판은 두려움이지만 고난당한 성도들인 우리들에게는 이게 위로가 돼요. 악인을 하나님 심판하신다는 거니까. 그러면서 8절에 이렇게 끝이 납니다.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. 저는 오늘 이 본문에서 이 말씀이 제일 인상 깊더라고요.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. 알파와 오메가는 이 그리스 알파벳의 첫 글자와 마지막 글자입니다. 이 말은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. 내가 시작했으니까 반드시 내가 그거 끝낸다. 내가 시작했으니까 그거 내가 끝낸다. 끝까지 너 책임진다. 이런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표현이 알파 오메가입니다. 조금 더 거칠게 표현하면 저와 여러분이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게 살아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은 변경되거나 취소되지도 않고요. 끝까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의 책임 확고하게 보증하는 말씀이 바로 이 알파와 오메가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자신이 전능한 자라고까지 하는 도장까지 빵 찍어줘요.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 계시록의 약속입니다. 앞으로 수련회까지 이 계시록의 말씀을 보면서 물론 때로는 책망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무서울 수도 있는데요. 사랑하기 때문에 혼내시는 거거든요. 사랑 안 하면 혼도 안 냅니다. 그 사랑 안에서 안고 때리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 묵상의 여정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한번 기도할게요. 살아계신 하나님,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. 내가 시작했으니까 네 인생 끝까지 책임진다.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 음성 붙잡고 오늘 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